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카브코인입니다. 어제 삼십 퍼센트대 강한 급등 나왔는데 다시 한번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진행되면서 지금 에이아이 코인들이 강한 상승 만들어주고 있다. 근데 이 상승 과연 어디까지 갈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지금부터 제가 그 이야기 모두 다 말씀드릴 거고요. 삼월 이십일에 이제 이번 주에 있을 에프오엠씨 발표 예정이죠. 바로 그 전까지 시장은 상당히 흔드는 모습 만들어줄 거다라고 먼저 말씀드리면서 카브코인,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부터 엔비디아가 주최한 에이아이 커뮤니티 관련해서 모든 내용 말씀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안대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바로 카브코인입니다. 현재 삼 퍼센트대 상승해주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메타디움, 유엑스링크, 카브코인까지 대부분의 상승 종목은 지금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주최하면서 에이아이 코인들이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컨퍼런스는 지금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될 예정으로 마지막 설거지 빔이 이십 일쯤 에프오엠씨 일정 앞두고 같은 추세를 만들어줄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충분히 카브코인은 추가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다. 근데 문제는 연속성의 랠리라기보다 이제부터는 가로 박스권의 패턴으로 랠리가 지속될 예정이라 우리는 지금부터 아주 긍정적인 지속적인 하락폭에 대한 맥을 끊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테니까 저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물어보고 싶은 사항 있으시면 하단의 번호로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서 내용 말씀해 주시면 제가 모두 다 답변 드리고 있다. 그리고 저 영상 보시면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야, 다시 한번 돌아와서 지금 이 카브코인 유엑스링크가 바로 급등하는 이유는 지금 엔비디아에서 에이아이 관련 기대감이 정말 높다. 그래서 카브는 삼십 퍼센트대, 어제 삼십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바나코인 그리고 유엑스링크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기대 심리가 정말 높다. 근데 가장 문제는 이번 주에 중요한 일정 삼월 이십일에 에프오엠씨도 있고요. 삼월 이십이일에 에스이씨 관련 증권성 여부 소-, 회의까지 예정되어 있으면서 지금 이번 주에 중요한 빅 이슈가 두 개나 있다. 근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가 아주 중요하니까 계속해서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시장은 결국에 시장의 판도가 바뀌었다고 봐도 돼요. 계속해서 비트에 몰렸던 자금이 지금 alt로 이동되면서 alt의 그 시작이 바로 이번 AI 테마가 됐다. 그 뜻이 무슨 뜻이냐면 제가 항상 저희 영상 하단에 정보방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 결국 지금 시장은 비트에서 alt로 자금이 이동하는 단계고 그 이동하는 시발점은 이번 AI 테마부터 강력한 자금이 들어오면서 시장에 이런 하락세였던 반전이 확실히 체크가 됐다라는 뜻이라고요. 자, 지금부터 저희 정보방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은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뭐 가입비, 뭐 비용, 조건 이런 거 절대 없이 십 원 한 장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하단의 번호로 칠 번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벌써 천 분 가까이 입장해 주셔서 서로 정보 공유하고 모르는 거 질문하는 정보 공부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장 가능하시다. 지금부터 엄청나게 중요한 이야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절대 스킵 없이 지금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분석과 지표 설명 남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비트코인 분기 수익률이다. 지금 이게 뭐다? 이, 삼 분기에 비트코인의 평균 average가 떨어지는 걸 분명히 일 분기와 사 분기 대비 보실 수 있다. 이 뜻은 뭐예요? 비트 자금이 alt로 이동된다는 자금이요. 결국에 비트 자금, 대형 고래들은 비트로 수익을 내다가 alt 급격하게 이렇게 순환매 구조로 계속해서 자금 사이클을 돌려요. 근데 그 시기가 보통 이, 삼 분기에 사이클을 돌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부터 사월부터 구월까지는 평균 average를 비트코인이 떨어뜨리면서 다시 한번 어떻다? alt의 시장이 오고 있다라는 걸 느껴야 돼요. 정확히 저희가 지금 삼월 말일쯤에 있는데 에스이씨의 증권성 여부 스탠스와 그리고 AI 관련 테마를 시작으로 오, 육, 칠, 팔에는 뭐예요? 가상화폐 정책도 트럼프가 말한 초크 포인트 이 점 영까지 나타내준 만큼 지금 이 시기에 집중적으로 alt의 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뜻은 과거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 시즌 투를 열었을 때 열었던 골든 크로스와 동일 패턴으로 나와주고 있고 이때도 어때요? 급격하게 개미를 계속 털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지금도 어때요? 정말 많은 뉴스로 털면서 올라갈 예정이다. 시기가 정확히 언제예요? 딱 맞아떨어지는 일정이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담으셔야 된다. alt dominance가 이렇게 무너지는 만큼 alt의 자금이 들어오는 걸 과거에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실제 지표 그리고 대형 고래 그리고 트럼프의 정책 일정을 이루어 봤을 때 alt의 자금으로 몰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으셔야 돼요. 이게 바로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비트코인 도미넌스 상승 공식은 하락이 나오면 alt에 강한 상승장이 나오는 만큼 우리는 지금 alt에 강한 장이 오고 있다라는 걸 분명히 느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부터 제가 alt 관련 수급 들어온 종목들을 분명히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수급 설명 남아있으니까 꼭 끝까지 영상 보셔야 된다. 난 영상 보시면서 종목들 강하게 급등 나올 종목들이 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칠 번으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렇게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저희 정보방에 분석해드리는 수급 차트예요. 수급 차트. 수급 차트가 뭐다? 많은 분들은 지금 보시는 걸 거래량이라고 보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는 뭐예요? 이게 수급 차트예요. 왜 수급 차트냐? 상장한 날 카브코인은 상장한 날 양봉이었는데 거래량이 터졌는데 실질적으로 매도 물량이 훨씬 많은 걸 checking이 되실 거예요. 바로 이때는 매수 진입이 하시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장세가 들어올 때 공략을 하셔야 된다. 지금 다시 한번 최바닥권에서 어때요? 최바닥 라인 이탈시키지 않으려는 모습 강력하게 보여주고 거래량 터지고 실제 순매수세까지 보여주면서 어때요? 아예 다른 모습 보이죠? 같은 양봉 터진 거래량인데 음봉이라 시세는 죽었고, 여기는 양봉의 거래량 터지고 순매수세가 들어오니 추가 랠리의 기대감이 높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확인하셔야 된다. 결국에 대형 고래들이든 모든 작전 종목이든 거래량과 이 수급세, 많이 샀냐 많이 팔았냐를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세력봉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세력봉 설정 방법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정보방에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이런 세력봉 설정 방법 여기 게시판에도 만들어 놨고요. 모르시면 질문 남겨주시면 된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칠 번만 보내주시면 해외에서 나오는 다양한 정보들 실시간 공유뿐만 아니라 요런 세력봉 확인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칠 번만 보내주시면 오 분 이내로 입장 링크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